모델로 갔었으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아,
뭐 여자들의 흔한 멘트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은 음 그래.
아, 느낌으로. 그, 그만둘까도 많이 생각을 했.
누님, 어떻게 제가 사주 오늘 게스트 보내드렸죠?
네.
어떤 사람이에요?
이 예능 쪽으로 타고났어. 내가 무언가 자꾸 이렇게 찾으려고 들어. 그다음에 자꾸 이렇게 새로운 변화를 주고 싶어하고.
어...
음.
어떤 성격인 사람인 거예요?
성격이 굉장히 활달하면서도 누가 나를 이렇게 잡, 잡아줬으면 좋겠다. 내 주위에 누가 이렇게 있었으면 좋겠다.
정확하게 맞추셨습니다. 자, 오늘 게스트 소개하겠습니다.
맞아? <laughs>
우리 인플루언서 겸 치어리더 우리 김한슬 씨 소개합니다.
아,
언제 뜰까 다 보인다. 힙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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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땅땅 힙땅 힙땅 힙 힙 땅 땅 힙이 힙 힙 힙 힙이 땅 따라 땅 땅 땅 힙땅 따라 땅 땅 힙땅 따라 땅 땅 힙땅 힙땅 힙 힙.
김한슬 씨입니다.
어.
아니, 확실히
근데 나이에 비해서 안 들어 보여. 나이가.
진짜요?
어.
<laughs>
맨날 이렇게 춤추고 이래서 활.
너, 너무 여자들의 흔한 멘트 아니에요?
아,
왜냐면 진짜 흔한 멘트. 나는 나이 들면 나이 들어 보인다. 얘.
아, 진짜요? 저 몇
응, 나 술,
어.
살, 몇 살 같아 보여요?
한 이십 대 스물여섯 정도. 어, 다섯, 여섯으로.
오.
몰라, 이게 맨날 춤을 추고 하니까 엔돌핀이 솟아서 이 혈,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어려 보이나 보다.
오. 그래요. 아니, 혈색이 벌써 좋으시잖아요.
우리, 어, 우리 맨날 죽치고 앉아있으니까 혈액순환이 안 돼.
아. <laughs>
<laughs> 지금 이렇게 젊어 보여도 치어리더 경력이 꽤 되세요.
응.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치어리더를 하고 있고, 아, 야구단도 하고 있고, 농구단도 하고 있고, 이제 치어리더 일을 하고 있는 김한슬이라고 합니다.
와,
이쁘다.
예쁘잖아요.
응.
네. 우리 누님, 누, 누님 어렸을 때 딱 모습 보는 것 같지 않아요?
보는 눈은 같은가 보다. 이쁘다. 얘 같이. 아니, 나보다 더 이뻐.
아, 인정할 건 또 인정하시네요.
아니, 이뻐, 진짜. 응, 응.
<laughs> 치어리더를 지금 경력이 꽤 되시잖아요.
네, 제가 열일곱 살 때부터 이제 계속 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음.
음.
근데 그게 잘 맞아. 본인한테는.
저한테요?
어, 이렇게 내가 이렇게 보니까 예능 쪽으로 이렇게 조명을 이렇게 서포트라이트라지?
아, 네.
그걸 받으면서 살아야 되는 사주는 맞아요.
음.
어, 그리고
어, 저는 제가 끼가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아유, 이렇게 끼가 많은데요,
아니, 있어.
아, <laughs>
이렇게, 이렇게.
나는 그거보다 모델로 갔었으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아,
왜냐하면 조명을 많이 받아야 되거든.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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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빛을 받아야 되는.
그래서 그, 그쪽으로 갔으면은 훨씬 더 이름이 있지 않았나.
어, 지금도 하면 되죠.
아,
할 수 있나?
모델?
원래 치어리더 하면서 모델 일도 하고 다 같이 하는데요.
음, 그래서 운세 자체가 내가 무언가를 조금 이렇게 새로운 변화를 주고 싶은 그런 시기가 들어왔단 말이야, 본인이.
네, 맞아요.
그죠?
네, 네.
어, 그런 변화가 들어왔어. 그래서 내가 이제 그게 자체가 뭐냐면 내가 운이 들어오고 기운이 바뀌는 한 해야. 삼십 대죠?
음.
네, 서른 딱 됐어요.
응. 딱 서른, 서른이자 맞아.
네, 맞아요.
거기다 쥐띠야. 응.
어.
그러다 보니까 내가 올해는 운이 들면서 마음이 산란하면서 무언가가 조금 이렇게 작년 하반기부터 이십사 년도 하반기부터 무언가를 내가 방향을 좀 틀어볼까?
다른 거 뭐 좀 해볼까?
음.
이제 나에 대한 이 변화를 주고 싶은 그런 게 살살 들어와서 그, 그 전까지가 그냥 이게 좋았어 했어.
맞아요. 네,
아.
직업이라니 하고. 그치?
맞아요.
음, 근데 뭘, 뭐 어떤 걸 생각하셨어?
저는 이제 사실 애기들을 가르치고 있거든요.
음.
춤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데 그 아카데미를 약간 이제 제가 맡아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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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그 아카데미에 대해서도 조금 궁금했기도 하고 이거를 좀 어떻게 키워야 되나 약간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이 이제 저한테 잘 맞는지를 여쭤보고 싶었어요.
음, 아니, 잘 맞아요.
음.
아, 아,
타고났어. 정말 잘 갔어. 만약에 이 길을 안 가고 평범한 길로 갔으면은 아마 몇 번을 바꿨을 거야. 본인이 원래 이런 사주가 실증도 빠르고 자꾸 내가 무언가 하나 가지면 두 개 가지려다 보니까 하나를 더 놓치게 되고 요런 이 사주가 들어와 있단 말이야.
어,
근데도 본인이 적성에 딱 맞게 갔기 때문에 꾸준하게 온 거야, 이게.
어,
아, 그럼 이 춤, 치어리더 이런 게 딱 적성인 거네요.
춤이 아니고 예능.
예능.
응.
한슬 씨가 춤도 잘 추지만 노래도 기가 막히게 잘해요.
음.
안타송이라고 거기도 직접
네,
음.
녹음을 하신 거잖아요.
맞아요. 네.
어, 한번 들려
어.
아, 좀 부끄러운데
보시겠어요? 네.
아니야.
지금 아, 목이 잘 안 풀려가지고. <laughs> 아, 아, 아.
아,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박수 돼?
세 박자 맞아 쉬고 하나, 둘, 셋, 넷.
들어간다.
네.
안타 날려주세요. 멀리 멀리 홈런 날려주세요. 멀리 멀리 케이크. <laughs> 잠깐 여기까지 해도 될까요?
음.
가수가 원래 또 꿈이셨대요. 어, 그쪽으로 나가도 잘 될 수 있었던 거죠.
음. 그래, 그래 있잖아. 어, 무언가를 하나 가지고 자꾸 찾으려고 들고 또 이렇게 욕심이 많다 보니까 뭔가 자꾸 이렇게 변화를 주려고 한다.
음,
자기에 대한 가-, 이렇게 그런 욕심이 많어.
음.
어,
근데 또 그런 욕심들이 다 예능계통에 있는 욕심들이야, 본인은.
아,
아, 그러면 아까 그 어린이 학원을 계속 하면은 이게 대박이 날 수도.
어, 본인은 내가 하고자 싶어 하는 거는 다 가질 수 있어, 보니까.
아, 그래요?
응.
오.
와.
그런 거 갖고 있어.
근데 저는 그러면 또 걱정인 게 사실 제가 지금 열일곱부터 서른까지 계속 지금 치어리더를 하고 있는데 사실 뭐 이렇단 막 이제 뜨거나 약간 이런 거는
응. 음, 음.
음.
없었어가지고.
크게 유명하게 뜬 적이
예,
음.
없었다는 소리잖아.
예,
그게 이제 열일곱 살 너무 일찍 시작했잖아.
네.
그러다 보니까 이십 대는 이제 내가 기반을 닦는 단계야.
네.
이제 그리고 삼십 대에서부터는 사주에 원 사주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야. 펼쳐지는 거야. 삼십 대부터야.
아, 아,
근데 본인이 그래서 지금 뭔가를 이제 어떤 변화를 주려고 하고 있잖아.
아.
네.
삼십 대부터는 뭔가 가르치던지 아니면 내가 사람을 이렇게 리더를 할 수 있는 그런 게 올라와 있으니까 하셔도 돼.
오.
어, 근데 아직 치어리더로서 더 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그만둘까도 많이 생각을 했어요.
음. 그래. 왜냐면은 내가 그랬잖아.
열일곱 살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해온 거야. 그리고 이게 예능 계통이기 때문에 이 예능 계통이 아니었으면 본인은 벌써 몇 번을 직업 변화가 있었어.
음.
음, 네.
그 열일곱 대부터 시작해서 고등학교 때인 거잖아요.
네네네.
그렇지.
처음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는지 궁금해요.
제가 춤을 되게 좋아했었는데 춤을 추는 거에만 관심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친구들이 야구장을 간다길래 거기 따라갔는데 저 야구에는 관심이 사실 없었고,
음, 춤에만.
음.
예, 근데 치어리더 언니들이 막 춤추는 게 보이는 거예요.
음, 맞아. 나도 그랬어.
근데 예.
너무 이쁘더라고.
그럼 왜 안 됐어요?
몸이 안 따라서.
아, 아, 몸이 안 됐어요.
<laughs>
<laughs>
이거하고 키가 안 따라서.
아,
너무 너무 좋더라고 맞추는 게.
그래가지고 그거를 집에 가서 찾아봤죠. 중학생 때, 중학교 삼 학년 때.
음.
그래서 근데 모집글이 딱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지원을 해가지고 이제 됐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들어가가지고 팀 생활을 시작하고 이제 야구도 하게 되고 약간 이렇게 된
아, 그럼 학교 다닐 때 학교에서도 그런 걸.
인정을 해준 거예요?
거예요. 공문 같은 걸 이제 회사에서 보내주면은 그거를 이제 조퇴를 시켜주거나.
음. 공부는 언제 그러면?
아이, 그걸 왜 물어요?
공부를 안 했어요.
안 했지.
아니, 그지, 맞아, 공부 안 해.
<laughs>
공부를 지금 하고 있어요. 네,
오,
어, 어.
지금 그냥 하고 있, 영어 공부를.
무슨 공부를 하고 계세요? Hello?
Hi.
아, 잘하네요.
다 나왔어.
잘하네. 딱 나오네.
음, 음,
어, what are you doing here?
어, 어. 아까 말씀드렸던 아카데미도 같이 구단이랑 연계돼서 하는 건데 이제 그거 저는 이제 누구를 가르치고 하는 게 너무 잘 맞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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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은 다른 걸 해볼 생각이야 또?
느낌으로. 아니요, 다른 걸 해볼 생각 없고 이 아카데미를 어떻게 더 발전을 시켜야 할까 약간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저는.
음.
음, 이제 이제 사업 쪽으로 뭔가 이제 어, 데뷔를 하고 싶은, 어, 아니, 정말 끼가 많으신데 이런 사업에 대한 끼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지. 음, 음, 음. 음,
이런 사업운도 좀 있어요?
있지. 어, 있어. 다 갖고 있어. 내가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해야겠다면 그게 다 따라줘.
아니, 너무 다 갖고 있다고 하니까
음,
음.
그 뭔가 부족한 게 있을 것 같은데.
있지, 당연히.
뭐가
뭐가
내가 아까 시집을 좀 늦게 가라. 그리고 시집을 늦게 가야지 애기를 늦게 놓겠지, 그지?
아,
음.
음.
아,
왜냐면은 이 신랑에 대한 그 조금 복이 조금 밑이 좀 작아, 사실은. 나 이런 얘기 참 하기가 미, 뭐 저기 뭐
어,
아이,
미안하더라고, 젊은 사람들한테.
어, 많이 얘기해 주셔도
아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음, 음.
돼요.
근데 해줘야
아, 요새는 뭐 결혼도
<laughs>
돼.
안 하고 자기 하고 싶은 일 하면서 하는데.
그래서 어, 내가 신랑의 덕이 조금 부족해.
음,
음.
그래서 아기를 낳아도 항상 본인이 그 아기한테 모든 게 다 이렇게 신경을 써야 된단 말이야. 그럼
음,
아.
내 생활이 없어진단 말이야.
음,
물론 아기는 부모이기 때문에 신경을 써야 되지만 그래도 아기를 놓고도 다른 부모들은 자기 할 거 다 안단 말이야. 근데 여기는 조금 집착형이 있어, 애기들한테.
음.
제가, 제가 집착을 해요?
어.
응, 애기한테.
어,
그러다 보니까 내 생활을 놔버려. 그러다 보면 우울증이 오고 뭔가가 또 음,
아,
음.
마음의 병이 온단 말이야. 본인은 분명히 나가서 활동을 해야 된단 말이야.
어, 네.
그래서 내가 아까 얘기를 한 거야.
그렇죠.
조금만 시집 늦게 가고, 그리고 지금 본인은 뭔가 의지하고 싶어 지금.
맞아요.
어, 사실은 내가 아까 이게 나, 뭔가가 누구한테 의지하고 싶은 거야 이제는.
어.
음,
그러니까는 뭐 꼭 남자라고 해도 어, 내가 이 사람 결혼하기보다는, 그치?
네.
누구랑 좀 의지 좀 하고, 왜 그동안 너무 바쁘게 왔어.
네,
어.
나름 굉장히 성실하게 바쁘게 왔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혼자 가는 길이기 때문에 혼자 결정을 해야 되지만, 지금 마음속에는 이제 뭐 누구한테 의지하고 싶은 마음, 어, 뭔가 나하고 공유를 할 수 있는 그런 상대, 요런 사람이 필요한 거야 이 사람은 지금.
맞아요.
어. 이상형도 그럼 궁금해요.
음,
저는 좀 말씀하셨듯이 저는 제가 의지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좋아요.
음, 맞아. 음.
아, 좀 듬직한.
좀 남자 남자한 사람.
네, 맞아요.
오, 오, 내 주위에도 그런 사람 있어요.
남자 남자. 누구?
예?
누구?
나이가 한 오십 정도 되시는데 <laughs> 의지할 수는 있어요. 왜냐면 가진 땅도 많고.
아, 아.
예, 누나, <laughs> 아니, 왜 누나가 옷 가세요? <laughs> 우승을 좀 할 수 있을까요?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약간
내가 재물을 꾸준하게 갖고 있으려면은.
뒤로, 뒤로.
해외 진출도 있잖아요.
언제 뜰까 다 보인다. 힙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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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땅땅 힙땅 힙땅 힙 힙 땅 땅 힙이 힙 힙 힙 힙이 땅 따라 땅 땅 땅 힙땅 따라 땅 땅 힙땅 따라 땅 땅 힙땅 힙땅 힙 힙 땅 땅 힙이 힙 힙 힙 힙이 땅 따라 땅 땅 땅 힙땅.